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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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들 너무. 여기서 난 아펠 잡으면 되거든요? 아펠 일로 올 거야. 들어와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돈 줘버렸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고통. 쇼. 인간의 고통.
나 맞았는데?
미니언들이
내가 제일
뭐냐?
생성되었습니다.
좋아하는 두 단어지.
와드 내가 박을라 했는데 이러면 니달리 이쪽에 들어오는 거 보이거든요?
없지.
아, 니달리 이, 이, 아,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일단 먹었어. 니달리 그냥 아래쪽으로 뛰어 넘어간 것 같은데 느낌에? 이러면은 그냥 풀캠 해도 될 것 같은데? 니달리도 풀캠 느낌으로 갈 것 같거든요. 왜냐면 돌거북까지 먹었다는 거는 풀캠 한다는 거야. 아래쪽 무빙 치는 거 보니까 삼 레벨에 그냥 Q 찍어주겠습니다.
내가 간절하지?
니달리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냥 최대한 끝에서 먹을게요. 니달리도 버프 먹어가지고 아주 좋아, 좋아졌거든요. bottom 일단 킬을 따여버렸고
부끄러워하긴.
다이브 안 당할 것 같고.
우리 내 존재의 이유지.
아리 지금 타이밍 조심. 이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뭐야, 나이스인데? 아, 맞으면 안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데미지 너무 좋아. 그냥 녹아버렸는데? 아주 좋아요. 아니, 파이크가 Q를 계속 차징하고 있네? 이러면 아래쪽은 근데 애매해. 왜냐면 르블랑이가 올 수 있거든요?
필요 없어.
와, 방금 딜이 한 번에 쪽에 녹을 딜인가? 굉장히 셌어. 제가 봤을 때는 매혹 풀 차징 해가지고 마법 저항력 깎아서 그런 것 같거든? 느낌상? 아, 이게 좀 늦게 나오네. 이 아래쪽에서 먹어가지고.
거칠게
벨트는 언제 가시고 밤수는 언제 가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어, 상황에 따라 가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니달리 같이 막 이렇게 도망가는 거리, 거리를 빨리 좁히려고 하는 얘들한테는 벨트 가고요. 아니면 르블랑 같이
그냥 죽으면 섭하지.
밤수를 그냥 맨 처음에 터트려야지 한 번에 녹일 수 있는 얘들? 엄청 핑퐁 잘하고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상대로는 밤수 갑니다. 가기 애매하거든요 이거. 안 죽을 것 같아. 그리고 니달리가 역갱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야, 뭐 얘는 뭐 맨날 아, 가고는 있는데
고통이 뭉쳐지지. 그건 충분.
빼야 돼. 그냥 쭉 빼자. 어씨, 플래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왜 다 당해주는 건데 라인을 계속 무지성으로 밀고 있고. 여기까지 너무 말리는데 이러면 아래쪽으로 내려가 줄게요.
자, 거칠게 놀자 이거지.
이거 돌곡 먹을 수도 있거든요. 이렐리 안 오죠? 육 렙인데 저, 저게 라이너들이 이게 자기 라인이 아니면 못 한다니까? bottom 갱각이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안 나올 수 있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이 갈증은 채워줄 거다. 이리 가까이.
이게 안다! 걸렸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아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안 될 것 같은데? 죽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이제 내 차례다.
흠흠. 이건 파이크가 잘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거. 가는 중이긴 한데 이거 되려나?
무서워하지 마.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잘 먹었다잉? 육 렙 금방 찍거든요 이거. bottom gank 바로 가줄게요. 파이크 인제 나왔거든요? bottom gank 바로 찌르면 돼요. 강타까지 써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래, 좋아.
이거 교전 세게 일어날 것 같은데.
어둠의
르블랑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무 혼잔데 너희들 다. 와, 데미지 진짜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무빙 쳐야 되는데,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많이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데미지 왜 이렇게 좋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맞지마! 오, 들어올 것 같은데, 얘? 일단 신발부터. 이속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내 차례.
니달리 삼 킬. 신발부터 가졌네? 저 친구. 아펠이 야무지게 녹는다, 근데. 확실히 감전이랑 들어줘가지고 이 초반에 딜이 굉장히 세.
이런 이런 이런.
근데 궁이 없어가지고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아, 이렐리아가 궁극기가 없어. 니달리가 아래쪽이었고 한번 볼만은 하거든요?
몰래 돌아다녀 볼까?
니달리. 니달리 여기 있어.
외로워? 내가 도와줘.
무빙 해야 돼. 그렇지.
괜찮아.
<clears throat>
아직은 말이야.
이러면 제가 궁극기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왜 싸워주는 거야? 싸우지 마.
민니,
이렐리아 궁극기가 곧 돌았거든요?
꿈의 수단이야.
기다려. 야, 거기까지 가지마. 기다려봐.
적이
아씨. 아니, 뭐해. 아, 뒤로 쭉 빼면 되는데. 아이, 답답해. 답답이 진짜.
순 없어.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못 잡을 것 같은데? 니달리가 그냥 보고 있을 것 같아.
미, 키스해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보자고.
어, 데미지 진짜 좋은데? 너무 센데?
잡기 어려울걸?
마나야 차라.
한 번만 고통을 몸부림치면 그거면 충분해.
밤수 괜찮지 않나요? 밤수 괜찮죠? 밤수도 괜찮고. 근데 이런 물몸들이 많을 때는 또 마간 올림이 좋거든요? 벨트가 또 마간 올려주잖아요? 좋은데? 좀만 천천히.
이리 가까이.
아, 뭐 할 수가 없네. 같이 좀 들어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극기도 없는데. 이거 그 다음 막을 수 있냐, 우리? 어지럽네.
지옥문 앞에서 천국을 맛보게 해줘.
일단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니달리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런 샤코 서폿이 일단 제일 싫어. 뭔가 갱홍도 뭔가 별로고 내 스타일 아님. 그리고 얘는 원래 정글러여가지고
처치했습니다.
고통은 끝이 있다는 걸 항상 명심해야.
갱킹은 잘 가네. 뒤에 살짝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니달리 올 것 같아서. 아, 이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Q 적중률이 요즘 너무 안 좋아.
고통을 안겨줄 새로운 녀석을 찾아야겠.
이것만 조금, 조금 여기 뭐 있어? 뭐 있는데?
겁에 질린 표정 딱 좋아.
너 여기 있지? 아, 매혹 걸면 진짜 좋았는데. 잡았는데 그럼. 니달리 아래쪽일 것 같은데? 아, 이쪽 털었구나. 좋아요. 니달리가 어디 있을까?
무서워하지 마. 죽기밖에 더 하겠어?
용을 먹기는 애매하고. 아펠 한번 빨리 잡고 싶은데 철갑공이 나와버렸어. 뭐야?
어떻게 가지고 놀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도망치긴 늦다.
딜 왜 이렇게 좋아? 집 바로 찍고 싶긴 한데
푸른 거.
니달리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카이사만 살짝 조심해주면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답 가뿐싸. 아, 이거, 이걸 찍어줘야지, 이걸. 친구야.
긴장 좀.
뭐하냐, 친구야. 어딜 들어와, 씨.
써.
니달리 플래시도 빠졌는데?
아프지? 그럴 거야. 내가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좋아요.
내가 도와줄게.
지금 싸우지 말지? 니달리 플래시 없어서 바로 또 딸 수 있거든요? 궁극기만 생기면?
그게 내 기쁨.
포탑 방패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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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혼자 가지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파이크 또 어디 로밍 갔다 온 거야, 지금? 개노답인데?
가상했어.
바로 집에 가줄게요. 돈 많이 벌었거든요?
몰래 돌아가려고 한 것.
이건 안 될 것 같아.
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으 씨, 좀만 더. 아, 너무 아쉽고.
시작도 안
아, 이거를 못 부시네. 샤코 집에 안 갔더라면?
건
야, 니달리 여기. 아씨,
사랑과 증오, 열정은 이 사이에 있는 거야.
죽냐? 죽었어? 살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 살 것 같은 느낌인데? 파이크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통을 안겨줘.
살짝만 각 보고
이리 가까이 와.
먹어주겠습니다. 그냥. 지금 뭐 이것까지 라인 밀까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적인 감정은 없어.
아, 이거 bottom 쪽으로 가도 되고.
그냥 받으면 돼.
파이크가 너무 까다로운걸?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르블랑 쪽쪽.
내 각성기? 어, 타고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이블린에게 맡겨.
잡을 수 있냐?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아, 점멸까지 쓰는 건 조금 아쉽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되게 잘 크고 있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가지고 놀까? 어두운 게 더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이 왜 돼? 아, 이거 이렐리아가 이렐리아가 라인전이 끝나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다 당하는데 뭐야? 아리가 일 킬도 안 먹었어. 철갑공을 갔으니까 바로 그림자 불꽃 가주겠습니다. 이 친구는 그냥 주도권 계속 없이 이러고 있을 거야. 이게 그거라니까? 주도, 뭐냐, 라인이 꼬이면 이렇게 돼.
아니, 주자. 어, 줄 건 주자. 애들 다 잘려가지고 뭐 전령 막을 수도 없어.
내 새로운 상대를 찾자.
야, 미드에 오는 친구 하나 잘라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먹고 있지. 근데 이거 우리가 뭐 할 수가 없는데? 친구야 왜 혼자 가 거길. 야, 빼자. 이거 밀면 되는데 그냥 돈 받고.
인간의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한번 잘못 녹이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조용히 유혹해줄게.
아, 별로 안 좋은데 이거는?
외로워? 내가 도와줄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 도망가야겠는데? 내 쪽으로 온다.
다 장막을 쓰고.
씨. 안돼. 얘들아 따라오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통은 내가 가라는 대로 가지.
도망쳐! 미드 압박해! 여기 핑와. 이거 뭐 내 거 정글도 다 뺏기겠는데? 어이씨.
행복에 들떠 있으라고 고통의 나락으로 추락시켜줄 테니.
흠. 나만 잘 컸나 지금? 잘 큰 애랑 같이 해야 돼. 카이사.
내 마음대로 하고
카이사가 그나마 잘 컸네. 샤코야 너무 혼자 들어가는 거 아니니? 지금 그 시야를 딸 이유가 없거든. 다음 템 뭐 가야 되지? 리치베인 가도 괜찮은데. 왜냐면 파이크랑 르블랑이기 때문에 한 번에 녹여주면 좋거든요?
도망치고 싶.
아, 경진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오세요. 남아있는 정글 싹 다 먹어주고 가겠습니다.
어둠 속 뭐지?
바론을 아펠이 있어가지고 빠를 건데 와드를 잘 해놔야 될, 되겠네요. 아리 뒤에 살짝만 봐주면서 집에 가야겠는데?
날 거부할 수 없게 될 거야.
제가 시야를 따주면서 이 핑와. 잠깐만, 이러면은 여기 아래쪽 더 해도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 위쪽 더 해도 되겠는데?
괜찮아.
파이크가 근데 이쪽에 있다?
아직은 말이야.
아, 여기 쪽에 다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여기 가만히
아, 회복 때문에. 아, 이거 여기 좋은걸?
켜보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혼자 뺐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여기 뭐 있다? 그렇지, 녹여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뒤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잡았는데 아리? 그렇지. 샤코야, 샤코야, 여기 안 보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통이 없이는 참된 기쁨도 없지.
바로 빼주고. 니달리 혼자 있거든요? 니달리 저기 있으면 이 bottom까지 밀게요. 내가 붙어줄 순 없고 한 라인 더 하면 진짜 위험하긴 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 날 위해 울어줄래?
여기까지만.
몰라.
파이크가 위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집에만 가면 나쁘지 않아. 좋아요. 메자일 하나 가지고 싶긴 한데 이거는 리치베인을 가지겠습니다.
끊이지 않는 비명 속에 내 존재의 이유.
그냥 숨어있다가 이 파이크나 르블랑을 원콤을 낸다는 느낌, 큐이에 그냥 끔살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럼 얘네들이 피가 없어가지고 바로 집 갔다 와야 돼. 르블랑 같은 애들이 피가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핑퐁이 안 돼서. 파이크가 시야 먹는 것만 조금. 여기 와드 있는 것 같은데?
망가지기 전까진 재밌게 놀아줄게.
아닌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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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들 너무. 여기서 난 아펠 잡으면 되거든요? 아펠 일로 올 거야. 들어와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거기서 꿈.
전장의 화신.
잡아주면 이 미드 균형이 깨지거든요? 얘네들이 그러면 미드로 올 수밖에 없어. 아니면 타워를 주던가. 이런 거는 바로 그냥 레넥톤 들어오게 되면 매혹 걸어주면 돼요.
그 입가의 웃음기. 이 이블린이
제압되었습니다.
점멸 큐이. 르블랑만 조심해주면 돼요.
잡기 어려워.
가긴 가는데 강타가 없어. 그냥 아 용을 애매하다. 아펠 육 초 오 초인데 니달리를 그냥 한번 따봐도 되고. 니달리 초식에 있다 근데
저들의 고통이 시작돼야 내
이거 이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걸렸는데? 아, 까비. 뭐야? 야, 여기 도와줘야 돼. 여기 도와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았다. 어, 뭐야 얘. 블러드론 그건데? 그렇지. 끔살. 더 안 싸워도 되는데. 아펠 세다. 얘들 아펠 세다 말했다. 나이스. 우리 애들이 더 세네. 그럼 바로 갈 수 있지 이거. 파이크 궁극기 조심. 나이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I fucking I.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